안녕하세요. 조선 협객전이 섭종 한다던데 진짠가요? 아, 15일날 있네 사람들? 아쉽네요. 그러게요. 전설의 땡땡땡땡 게임이 다시금 섭종이라니 너무 아쉽습니다. 아무튼 제 추억 속에 한 편을 차지하고 있는 조선협객전인데 잘 가라. 자, 오늘 할 게임은 구조선협객전 현 미드 조선이고요. 얼마 전에 제가 마지막으로 섭종 영상을 하나 올렸었어요. 근데 재오픈을 하면서 재오픈하는 회사에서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광고를 해달라고. 그래서 오늘 하게 됐고요. 옛날에 그 1998년도네요. 96년도가 아니고 원래 1대는 토미스 정보통신에서 개발을 했고, 지금 같은 경우는 BM 시스템이라고 해가지고 필요한 템을 사서 게임을 하잖아. 이때는 그게 아니었어. 우리가 한 달에 25,000원씩 월 정액권을 넣어야지 게임을 할 수 있었거든? 그래서 내가 초등학생 때여가지고 초등학생이 돈이 어딨어. 뭐 세뱃돈 받은 거 500원 1000원 막 긁어 모아가지고 은행 가서 직접 내가 월 정액권을 끊어야지 게임을 할 수 있었다. 그 당시 온라인 게임에서 보기 어려웠던 다양한 컨트롤을 요구한 게임성으로 게이머들에게 어필하면서 인기를 끌었으며 2000년에는 동시 접속 7000명, 누적 150만에 달할 정도로 인기를 얻게 되었다. 한때 리니지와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로 인기가 높았던 온라인 게임이었으나 토미스 측은 빠른 레벨업과 과도한 아이템 공급으로 인해 급속도로 소모되는 컨텐츠에 대한 대비책을 적절히 세우지 못하여 상당수의 유저들이 빠져나갔고, 잇단 차기작 실패와 함께 동시 접속자 수의 하락으로 게임을 유지하지 못할 정도로 심각한 재정난에 시달리게 되어 게임을 사이버 XXX에 위탁하게 되었다. 이러고 이제 조선협객전을 만들었던 토미스 같은 경우는 역사 속에 사라졌고, 이번에 들어온 회사가 미드조선이라고 이름을 바꾸고 다시 오픈을 했다. 뭐 1세대 MMORPG고 딱 처음에 접속을 하면 수련장에서 시작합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수련장에 들어오면은 수련을 해야 되겠죠? 능력치, 승려는 능력치 어디로 올려요? 와, 저거 존나 좋은 질문이다. 아, 우리 그 전 고인물 출신이었어. 자, 승려는 지력 위주의 스킬을 사용합니다. 지력에 몰빵하세요. 검객은 힘, 궁사는 민첩, 그리고 도사는 기, 승려는 지력. 이렇게 올리면 돼요. 그래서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네. 이게 혹시나 템을 좀 빨리 끼고 싶다고, 이런 거 빨리 끼고 싶다고 지, 기 이런 거 분배해서 하죠? 그럼 좌뗍니다. 그냥 정배로 가는 게 맞아요. 아, 협객 수련자 더 빨라요? 오케이, 협객 수련자 고. 어? 누구 뒤졌는데? 야, 누구 뒤졌는데 방금? 아, 씨발! 자, 이렇게 몹사를 하면은 무덤으로 온다. 여기 뭐야? 왜 이렇게 죽은 사람 많어? 야, 이 양반들 다 뭐야? 이 검 떨궜네, 이 사람들은. 이거 뒤지면 템도 떨구거든요? 야, 고맙다, 흰조구리. 잘 쓸게. 뭐야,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도와드릴 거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야, 선진검을 줬네? 야, 이 선진검이 뭐냐면은 여러분들 그거예요. 성장형 템이라고 하지? 검에 레벨이 있고 경험치가 있잖아. 이걸 들고 사냥을 하면 할수록 숙련도가 오르면서 레벨이 계속 오르는 거야. 그러니까 지존작이라고 하거든, 그걸? 근데 이거는 근데 보면은 전에 빌 땐 별로 안 좋다.
그냥 레벨업 하는 거야, 레벨업. 야, 그 무협지 영화 안 봤어? 무협지 보면은 말뚝 가지고 존나 이런 거 막 그 수련하잖아. 추노 안 봤어? 추노? 이렇게 수련하잖아. 그거야, 그거. 아, 그래. 토끼부터 잡고 그 검부터 얻고 가자. 야, 검정이 너 어딨어 지금? 그리고 여러분들 사람 찾기 기능도 있습니다. 이렇게 찾으면은 얘가 어딘지 나온다. 만약에 내가 어디 있는지 보이기 싫다 그러면 찾기 거부를 할 수 있습니다. 접속을 안 했으면은 어떻게 뜨냐면 등록되지 않음이나 이렇게 접속 안 했다고 뜨거든? 그러면은 만약에 여기 찾기 거부 상태면은 얘가 접속을 했잖아. 전맵을 그냥 다 도는 거야, 어디 있는지. 그리고 이제 조협 같은 경우는 여기가 장터 개념이라고 보면 돼요. 사람들이 이렇게 자동말 띄워놓으면은 진연 1셋, 2셋 이렇게 팝니다. 뭐 톡 주세요. 전 서버에서 템 필요한 사람들 다 모이는 곳. 아, 여기 힐러는 없어요. 자, 우리 설명하고 들어갈게요. 지금 레벨업 하기 전에 서당에서 도술을 배우거든요. 여기에 자체적으로 모두 힐을 받을 수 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무협지 용어들 나오고 독장, 금강장, 내가요상술, 이게 이제 힐이거든. 폭염장, 난기공, 이게 메인 힐이고 이걸 나중에 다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아, 새끼야, 고양이한테 죽으면 어떡하냐. 저 새끼 또 데리러 가야 되네. 사람 찾기, 검은 전사, 무덤. 여기 고양이가 왜 이렇게 세냐고. 자, 여기서 또 하나 설명할 게 나오죠. 고양이가 센 기준이 흰 고양이가 제일 약하고 다음에 붉은 고양이가 다음으로 세고 네가 친 게 검은 고양이, 이게 제일 센 거야. 자, 여기가 이제 탈거 시스템. 말을 타고 한번 제가 검은 전사 데리러 가보겠습니다. 쩔었어? 야, 들어와봐. 맛만 보고 하자, 맛만. 씨부라 이 새끼야. <laughs> 다시 가. 자, 이 레벨업 하러 가자 진짜. 이제 여기서 염소. 아이고! 아, 저 새끼 또 데리러 가더라? 마침 설명할 게 하나 나왔다. 소환부가 있어요. 소환부. 제일 중요한 게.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소환부가 있다. 이거를 쓰면은 바로바로 올 수가 있거든요. 검정이한테 이걸 좀 줘야 되겠다. 야, 이거 하나 먹어. 이거 먹어. 소환부 하나 먹어. 돼지면 그거 쓰고 오면 된다. 야, 저 진악산 마을 가서 OX 퀴즈나 한번 하러 가보자. 어, 좆됐다. 진악산 소환부 못 사네? 야, 여기 구걸해봐, 구걸. 야, 구걸해봐. 10,000원만 달라고. 야, 못 산다. 선진키, 아, 잠깐만. 선진거 벗어. 야, 템 벗어, 템 벗어. 지금 템이 좋으니까 안 주겠구나, 사람들. 역시 고인물들은 보는 시각이 달라, 역시. 뉴비가 돈이 없다고 하는데 선진검을 끼고 있고 말도 안 되지. 야, 그 진악산 소환부가 이렇게 비쌀지 상상도 못했다. 아, 이제 슬슬 사냥터 옮겨볼게요. 이게 지금 템이 좋아가지고 그냥 광한로 가도 될 것 같거든? 와, 존나 잘 오르네. 아, 진짜 올걸. 레벨업 빨리 하려면 이렇게 검객하고 궁수는 암CG만 잡으면 돼요. 호랑이 잡다 나 안 쓰고 버티면서 몹사에서 장비 다 떨군 기억이. 그쵸. 옛날에는 이게 얼마나 하드했냐면은 몹한테 죽잖아요. 그러면 템을 다 떨고 그냥 끼고 있는 템을 그냥 하나도 빠짐없이. 그러면은 이제 며칠 동안 멘탈 나가서 게임도 못하는 거야. 근데 하필이면 옛날에 우리가 인터넷이 별로 안 좋았거든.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그렇게 뒤지는 사람이 허다했어.
자, 레벨 100 찍을 때 보세요. 서버 전체에 저의 이름이 나갑니다. 축하합니다. 짱쿠님이 100레벨이 되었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지금 일격필살 배울 수 있구나. 일격필살이나 배우러 가자. 이제 100레벨이 되면요, 이지하라 포구에 와가지고 여기 일본 맵이거든요. 검객 교관 대장을 누르시면은 공통 무공 수련 임무 수행을 완수하기 위해서는 0단계 강화된 목검 5개가 필요합니다. 요걸 누르시고 이제 목검을 다시 캐러 가야 돼. 일격필살이 뭐냐면은 요즘 용어로 치면은 치명타 터지는 걸 일격필살이라 그러거든. 목검 5개. 여기 토끼 잡으면 나와요, 동구박에서. 이렇게 5개 모으고 여기서 이제 검객교관한테 완료를 하면은 처음으로 일격필살이란 무공을 배웁니다. 부조선협객전 현 미드조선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도술, 그리고 이렇게 따로 레벨마다 배우는 무공이 있는데, 무공 같은 경우는 무공 레벨이 있어. 그거를 쓰면 쓸수록 숙련도가 오르면서 레벨이 오르는 거예요. 그걸 사람들이 무공작이라 그러거든? 그래서 캐릭터 레벨만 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렇게 무공작도 해야 된다. 아, 100레벨 아니면 1필 배울 수 있어요 이제는? 예전에는 100레벨이었는데 100레벨 아니어도 이제 무공을 배울 수 있다고 합니다. 일격필살. 그래서 일격필살이란 개념은 어쨌든 그 치명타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기를 모아 강력한 타격을 입힌다. 일격필살 효과가 발동되었습니다. 여기 뜨잖아. 그러면은 이렇게 무공 경험치가 올라. 그래서 무공 레벨이 높으면 높을수록 세진다. 사람들 어딨나 했더니 여기 있었네. 야, 컨텐츠 돌아가네 이거. <laughs> 야, 사람 모인다 야. 자, 인사 한번 박아주고요. 원래 RPG 소통하는 재미 아니겠습니까? 솔직히 방송 홍보하고 싶은데 좀 짜치기 때문에 방송 홍보 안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검전이 네가 와서 대신에 나 대신. 짱쿠 저분 그 유튜브에서 방송하시는 분 아닌가요? 한번 쳐줘. 짱쿠님 저분 유튜브 아닌가요? 아, 좋아, 그런 거. <laughs> 자, 한번 무슨 퀴즈가 나오는지 한번 봐봅시다. 자, OX 퀴즈장에 오신 여러분들, OX 중 정답은 어딜까요? 아니, 이거 문제가 뭐임? 문제가 뭔데? 아, 문제 없이 그냥 감으로? 야, 밑에 그냥 O 가, 그냥. 아, 이게 그거네요. 문제 없이 감으로 찍어라. 너의 짐승 본능을 한번 믿어보겠다. 여기 그냥 구경 한번 해볼까? 지금 쟁하는 것 같은데? 지금 들어갈 수 있으려나? 오, 쉣, 야야야! 비켜! 아, 이 새끼야, 길막! 아, 이 새끼, 씨. 야, 길 막으면 어떡하냐, 거기서. 아, 제가 하는 거 좀 구경하려고 그랬는데, 씨. 자, 여기가 이제 진악산 폐허무덤. 보시면은 상복 입은 남자, 상복 입은 여자도 있죠. 자, 쟁 구경은 다음에 하는 걸로. 아, 깨강저패로 가자. 일단은, 원래 근데 가만히서 모르질하는 게 좀 편하긴 편했는데. 야, 빨리 돈 벌어! 와, 두부 기억하는 사람이 있네. 장작 두부. 자, 이게 어떤 시스템이냐면요, 막피를 했을 때 사람 한 명을 죽이면은 유배지로 수송이 돼요. 거기서 이제 쓰레기 같은 걸 던져가지고 1시간 정도 던져서 나오는데, 유배지를 한 번 나오면은 경고가 하나 올라가요. 그러면은 반칙 1을 내리는데 쓰레기가 5개가 있었다고 하면은 경고가 1이 있으면 플러스 1이 되는 거야. 근데 내가 그 초딩 시절에 막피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경고가 12까지 올랐어. 그러니까 다들 유배지 가면은 1시간이면 나오는 걸 나는 쓰레기 하나 반칙 1 내리는데 쓰레기를 혼자 12개, 17개 이렇게 더 버려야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막 하루 종일 있고. 아, 그때는 진짜 여러분들 막피가 일상이었어. 온라인 RPG가. 아, 검정걸은 또 뭐야? 이거 누구냐? 딱 봐도 투수인데? 어, 아니네? 이게 왜냐면 이 사람 끼고 있는 게 지금 레어템이거든. 아, 개처럼 지지라 해서 지셨는데 주던데. 야, 누구야? 아이디 뭐야? 그냥 그 사람 아이디 뭐야? 나도 줄게. 거기 장터 5시 방향. 야, 검정아! 장터로 와봐. 야, 가자. 구걸하러. 누군데? 누군데? 워렌 버핏, 워렌 버핏 어딨어? 야, 지져! <laughs> 콩콩콩콩콩 콩콩 핵핵. 여기 지지면 템 준다 해서 지지러 왔습니다. 저랩용 템은 없어요. 아니, 야, 저기서 지지면 되는 게 아니고 이 사람 아니었어? 아, 이 새끼 내가 공방제한 이거 그냥 아무나 찝었네. 워렌버핏 저 사람 아니네. 아, 괜히 설레었네. 야, 그냥 폐지나 주우러 가자. 그런 말 있잖아요. 일하지도 않는 자 먹지도 말라. 근데 셋이서 이렇게 다니니까 존나 없어 보인다. 진짜 그지 새끼들 같네. 짱쿠님 하시는 거 보니 오랜만에 추억이 새록새록하네요. 자, 지금도 깔면 됩니다. 그 추억 새록새록 하는 거 지금 깔아가지고 느껴보시면 돼요. 와, 사슴 진짜 개오랜만에 본다. 야, 부금 진짜 와. 이게 조협 국룰 부금이거든요. 잠깐 부금 감상 좀 하겠습니다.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초등학교 때 장호야 왜 이렇게 늙은 거니? 어, 산삼! 산삼 아직도 있네? 아, 꽝! 또! 방금 그게 뭐냐면은 산삼인데 꽝이에요, 꽝. 꽝 먹으면 이렇게 뒤지거든. 옛날에는 이게 정액 널 돈이 없어가지고 PC방 가서 있었지. 그때는 여러분들 PC방 가서 RPG 할 때 어린애가 템 좋은 거 끼고 있잖아. 그러면은 막 그 중고딩 형들이 뺏고 그랬어. 특히 리니지 하는데 중학생이나 초등학생이 육검 4세 끼고 있다? 그 만약에 고딩이 본다? 그러면 그날 이제 기도해야 돼. 그때는. PC방에서 템 좋은데 게임 하려면은 삼촌이나 형들하고 같이 갔어야 돼. 안 그러면 템 뺏기거든. 딱 그 의자 둘러싸가지고 야, 너 서버 어디냐? 나 템 한 번만 껴보면 안 되냐? 그 템을 딱 넘겨요. 어, 잘 쓸게. 실화입니다. 딱 한 번 내 친구가 그렇게 뺏겼었는데 그때 그 친구가 그 설날에 돈 받은 걸로 아데나 100만 아데나 사가지고 현질했었거든. 나는 그때 당시 조협 도사 캐릭 템이 좋았는데 그래가지고 그 친척 형이랑 같이 다녔었어, PC방을. 그게 자, 지금 고수네 내가 썰 하나 풀어줄게요. 이거 조협 옛날 하시는 분들 아마 기억날 텐데 그 옛날에는 일본으로 넘어가려면은 교관 잡아서 출진부적이 나왔잖아. 그게 협돈으로 75만원 정도 했어. 근데 그거를 렙이 낮아도 사서 가서 우리 고렙들 그 도인 배달 같은 거 하면은 한 행랑에 막 뽀찌 같은 거 줬거든? 근데 그거 노가다로 일본으로 원정 많이 나갔었거든. 고렙들이 도인을 마을 왔다 갔다 하면서 사기가 번거로우니까 항상 그 돌쇠를 옆에다 끼고, 왜냐면 그때 제가 그거 했었거든요. 그 빵 셔틀 같은 개념. 아까 가봤습니다. 네. 그 협돈 100만원 줘요? 개꿀이네? 오케이, let's go. 자, OX 퀴즈 let's go. 와, 근데 이거는 완전 찍기여가지고 빡세다 더. 자, OX 퀴즈장 푸짐한 상품이 기다리고 있으니 열심히 풀어주세요. 아, OX 중 정답은 어디일까요? 아까 5 가가지고 틀렸거든? 한 번만 더 5 가봐?
똑같이 X는 아닐 거란 말이야? 나 O 갈게, 너 X가. 설마 이연복 나오겠어? 아, 씨발! 와, 이연봉 지대로 당해버렸네. 자, 일단 오늘 미드조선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평소에 제가 레벨업을 짬짬이 해야 되겠다, 이제.